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창세기 25장 1절부터 34절까지 말씀으로 우리 간구를 들으신다, 우리 간구를 들으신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가 죽은 후에 후처를 맞이합니다. 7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175세까지 살았습니다. 창세기 23장 1절에서 사라가 127세까지 살았으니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가 죽은 후에도 38년을 더 살았던 거죠. 아브라함과 사라는 10살의 차이였습니다. 이 기간에 아브라함은 후처로 그두라를 맞이하여 그녀와의 사이에서 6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나이 많고 늙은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했다는 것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런 아브라함에 대해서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침묵하시죠. 하나님이 왈가왈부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필요 이상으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할 때가 많죠. 비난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면서 사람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또 나름대로 자기 생각을 갖고 이야기하기가 쉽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자칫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사실 나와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에 집중하고 남에 대해서 콩나라 판나라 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절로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려면 비판하지 마라. 너희가 비판한 그대로 비판을 받을 것이며 너희가 판단한 기준에 따라 너희도 판단받을 것이다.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나무 토막은 보지 못하느냐. 아멘. 누군가를 비판하고 판단하면 그 몫이 나에게 돌아옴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삶을 살펴보시면서 혹여나 여러분이 막 판단하고 비판하려는 마음이 들 때 여러분 스스로 입을 닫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 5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는 것을 보게 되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이 죽기 전에 다른 아내들에게서 얻은 아들들에게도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아브라함은 그 아들들을 동쪽으로 보내어 이삭과 멀리 떨어져 살게 했습니다. 왜일까요? 갈등의 요소를 없앴던 것이죠.
그러나 영원히 살 것 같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나이가 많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죽습니다. 하나님의 정해진 때가 되면 우리는 죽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의 결국인 것이죠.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장사한 굴이었죠. 결국 아브라함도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항상 이 사생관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언젠가는 죽을 존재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죽을 존재면은 우리가 어떤 마음이 이제 있는 거죠? 아, 내가 살아있을 때 잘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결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이 이 새벽 제단에 나오셔서 기도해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주님, 오늘 2022년 2월 24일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하루를 헛되게 살지 않게 하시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런 마음의 결단을 하시고 오늘 이 하루가 여러분의 일생에서 가장 축복된 한 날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 보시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란 이름에 여러분을 갖다가 놓고 박재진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딸 이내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믿음의 계보가 이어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은 아들 이삭에게 그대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이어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녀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의 복이 우리 자녀에게 이어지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정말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돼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정직하게, 성실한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자녀들이 바라볼 때, 야, 우리 아빠 진짜다, 우리 엄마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어야 되죠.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복은 자녀에게 계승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자녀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세상적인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얘야, 요즘 신앙생활 잘하니? 요즘 어떤 말씀에 은혜 받았어? 그런 얘기 해야 됩니다. 뭐 연봉이 얼마야?
요즘 어떻게 돈 좀 많이 벌었어? 그런 거 알아서 해요. 괜히 그런 거 물어보면 자식들이 긴장합니다. 용돈 많이 달라 그럴까 봐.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얘기를 하더라도 신앙적인 얘기, 또 자녀들의 신앙적인 거에 대해 권면하는 그런 부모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9절부터 보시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가 나오죠. 여러분 12절부터 이 이스마엘의 족보에 대해서도 나오는데 사실은 그냥 뭐 스쳐 지나가듯이 나와요. 그러니까 성경은 항상 어떻게 기록이 됐냐면은 중심 인물이 있어요. 인물이. 드라마나 영화도 여러분 주인공 중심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누굴 낳고? 이삭을 낳고, 이삭이 누굴 낳아요? 야곱을 낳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인공 중심으로 성경을 기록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아브라함이 100세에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이삭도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부전자전이라고 어떻게 또 이런 고통이 있었습니다. 21절을 보시면 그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같이 읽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아멘. 아마 아브라함은 며느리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25년이라는 기간을 기다려서 아브라함도 이삭을 낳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이삭은 당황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이 이삭이라는 인물을 연구해 보면 참 이 성격 자체가 차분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싸울 줄을 몰라요. 그냥 우물 파놓으니까 뺏기니까 그냥 줘버리고, 또 우물 파놓으니까 빼앗아가니까 그냥 줘버리고, 그냥 르호봇이라는 우물 팔 때까지 그냥 달라고 그러면 주고 달라고 그러면 주고 그래요. 참 성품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리브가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삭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리브가가 임신합니다. 여러분 자녀에게도 이런 축복이 임하게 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자녀들이 있으면은 뭐 천천히 애 낳겠다 이런 가정들이 있어요. 주시는 대로 낳아야 돼. 아주 힘껏 낳아야 돼. 힘껏 그냥. 그냥 한 5명, 기본 5명 이상은 낳아야 돼. 이게 우리나라 애국하는 비결입니다. 우째 아멘을 안 하십니까? <laughs> 자녀 많이 낳아야 돼요. 믿는 사람들이. 그리고 키울 수 있는 물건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채워주면 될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이게 웬일이죠? 리브가의 태 속에서 아기들이 서로 싸우는 거예요. 어렵게 아기를 임신을 했는데 태중에서 아기가 싸웁니다. 너무도 고통스러운 리브가는 하나님께 가서 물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리브가의 물음에 정확하게 대답해 주시죠. 우리에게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그녀의 태중에 두 민족이 있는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자, 이건 누구 결정이에요? 하나님 결정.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에 우리 삶은 되어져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차가 레일을 달려가듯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확실히 믿는 사람은 걱정을 하지 않는 거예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을 인도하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면 돼요? 이런 기차를 탔으면은 그냥 기관사가 알아서 목적지까지 데려다 준단 말이에요. 우린 뭐 하면 돼요? 계란 까먹으면 되고 귤 까먹으면 되는 거예요. 뭐 하면서? 서로 얘기하고 찬양, 우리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능히 가능한 일이죠. 해상기한이 되어서 쌍둥이를 낳습니다. 큰아들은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뭐라 해요? 에서라고 하였고, 둘째 아들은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였습니다. 리브가가 에서와 야곱을 낳을 때 이삭의 나이가 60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삭도 결혼하고 아이를 낳기까지 20년 가까이가 걸렸던 것을 보게 되죠. 정말 신기한 것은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똑같은 쌍둥이인데 27절 보시면 형제가 달라도 너무 다른 것을 보게 돼요. 같이 읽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아멘. 장자인 에서는 날쌘 사냥꾼이 되어서 들에서 살았고 야곱은 성격이 차분한 사람이 되어서 주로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28절을 보시면 아버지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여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습니다. 부모가 쌍둥이 자녀 가운데 하나씩을 사랑한 것을 보게 되죠.
우리는 이런 모습에 대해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결국 이것이 나중에 가정의 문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부모로서 자녀를 편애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많다 보면은 사실은 이 부모님들이 그러잖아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 이러는데 이렇게 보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가끔, 뭐 가끔이 아니죠, 거의 매주 한두 번 이렇게 어머니하고 통화를 하는데 제가 짓궂은 질문을 꼭 합니다. 엄마, 오남매 가운데 누가 제일 좋아? 그러면 저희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그래, 둘째 아들이 제일 좋다 이 얘기를 해요. 확실하냐고. 그러면 확실하대요. 이거 녹화가 됐다고 그러면은 <laughs> 막 웃으시고 그러는데, 그냥 왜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같은 형제자매가 있어도 부모님이 나만 더 좋아했으면 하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죠. 그렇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인삼 사가지고 형만 줄 때, 아, 나는 밀렸구나. <laughs> 예, 근데 우리가 가정 안에서 이 자녀들에 대해서도 이 편애 문제가 심각합니다. 참 뭐 새벽부터 드리기는 좋은 비유는 아닙니다만은, 세상에 70이 넘은 아들이 90세가 넘은 노모를 이게 좀 지난 얘기에 돌로 때려가지고 죽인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 아드님이 좀 몸이 불편함이 있었던 분인데, 그게 왜 그랬냐면 편애를 한 거예요, 편애를. 그러면서 그 분노가 얼마나 치밀었으면 <laughs> 여러분 70이 된 아들이 90이 넘은 노모를 세상에 그 얼마 이제 남지도 않은 인생일 텐데 어머니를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보세요. 장자인 에서는 성품의 약점이 있었죠. 어떤 약점이 있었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대해서 신뢰하는 믿음이 없었어요. 또 야곱은 어땠죠? 간교함이 있었어요. 아주 그냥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냥 모든 걸 자기가 이제 갖겠다, 그런 것을 보게 되죠. 그 중에 하나가 장자의 명분에 대한 것입니다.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 심히 피곤하였습니다. 사냥하려고 다녔으니 얼마나 허기가 졌겠어요? 그때 야곱은 죽을 수 없습니다. 형인 에서는 동생 야곱에게 자신이 피곤하니 그 붉은 죽을 좀 빨리 먹자, 배가 고파 죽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자 야곱은 형인 에서에게 이렇게 말해요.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세상에 이런 날강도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장자의 명분이라는 게 팔 수 있어요, 없어요? 팔 수 없잖아요. 쌍둥이라 할지라도 먼저 태어난 자녀가 있고 늦게 태어난 자녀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더더욱 가관인 것은 이런 동생 야곱의 요구에 대한 형인 에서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단순하게 보일 수 있는 내용이지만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게 뭐냐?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이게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이 손에 잡히는 거 없다 할지라도, 또 내 상황과 여건이 아무 소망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이 믿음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결국 이것이 우리 삶을 결정하는 거예요. 저도 짧은 목회 여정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뭐냐면은 정말 도울 환경이 없었다 그랬잖아요. 제 좌우 주변에 부모님도 그렇고 형제자매도 그렇고 뭐 처가 쪽에서도 바랄 것도 없고, 그러니까 누구만 바라보게 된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게 돼. 아주 일찍부터 마음을 접으니까 서운하지도 않아요. 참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또 그게 부정적인 것으로 가가지고 야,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이냐, 그런 또 불신앙적인 쪽으로도 가지 않고 그냥 그래, 하나님 도와주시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갖고 사니까 그냥 마음이 평안하고 더 기도하게 되고 더 말씀을 읽게 되고 또 주어진 목회에도 더 집중한 거예요. 그냥 아주 담임 목사님이 뭐 시켜놓으면 그냥 알아서 했어요. 알아서. 지금 하는 거 보면 알겠죠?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신앙생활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필요하죠. 자, 보세요. 에서의 태도 같이 봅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렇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다니 말이 됩니까? 자, 에서는 결국 어떤 사람이란 얘기예요? 육의 사람이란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요, 육의 사람이 있고 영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새벽에 나왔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영의 사람이 되겠다고 결단하고 나오신 거예요. 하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간교한 동생 야곱에게 형인 에서가 빈틈을 보이자 야곱은 집요하게 형 에서에게 오늘 나에게 맹세하라고 강청을 해요. 틈을 보인 거예요, 틈을. 자, 같이 볼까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에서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을 팥죽 한 그릇과 같은 이 세상 그 무엇에 팔고 있지 않아요? 네? 물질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팔고 있지 않아요? 세상 성공하겠다고 하나님을 팔고 있지 않느냐 말이에요.
34절을 보시면요, 이런 에서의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물론 하나님이 이미 리브가가 이 에서와 야곱을 임신했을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미 결정하신 사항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에서의 태도를 보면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경홀히 여겼다는. 결국 오늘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 믿음이 있다는 게 뭐냐? 상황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오늘 이 하루를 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떡과 팥죽에 하나님이 주신 장자의 명분을 팔았던 에서의 행동을 성경은 그가 가볍게 여겼기 때문이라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뭐에 여러분의 인생을 걸겠습니까? 우리가 결국 아브라함처럼 죽을 거예요. 이삭처럼 죽을 거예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사람이 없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 2022년 2월 24일, 오늘 24시간을 하나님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인가는 하나님이 결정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거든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인생의 소중한 때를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에 내 인생을 걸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서와 야곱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무엇에 우리 삶을 걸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합니다. 아브라함도 결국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죽었습니다. 이 세상에 죽지 않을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문제는 우리가 언제 죽는지를 알지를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하루를 믿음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에서처럼 미련한 삶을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 썩어질 것 때문에 하나님의 근심덩어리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전부이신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하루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 제일전도대 전도하는 날입니다. 주여, 많은 분들이 나와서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날마다 구원받는 무리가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